사셨는지 오늘 한번 이렇게 팩트체크를 해보겠습니다.
음, 네.
이게 후보님의 증권 계좌라고요?
아, 이거는, 네.
보니까 오늘 세 가지 종목을 사셨고 하나는 이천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 오늘 아침 아홉 시에 사셨고요.
네.
이게 보면은 땡땡땡 이백, 이게 아마 이제 앞부분에는 운용회사 이름이 드러나기 때문에 아마 이제 가리기 처리를 한 것 같은데, 이건 이제 코스피 이백을 추종하는 이티에프에 이천만 원 투자를 하셨고, 그다음에 밑에는 코스닥 백오십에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이천만 원가량 오늘 아침 아홉 시 십삼 분에 사셨네요.
코스피. <laughs> 네. 네. 그렇습니다.
그리고 요 백만 원 남짓되는 거는 뭔가요?
분할 매수. 근데 매월 일정액을 사서 한 일억 정도 채워보려고 합니다.
아, 적립식 매수를 하신, 하실 예정이신 거군요.
적립 매수. 예. 예. 그래서 오늘 첫 일 회분을 산 겁니다.
아, 그러면 거치식으로 한 번에 매수하시는 거를 이천, 이천에서 사천을 사시고, 또 앞으로 오 년이면은 육십 개월이니까 한 달에 백만 원씩이면은 육천만 원이네요.
예. 하고, 예. 네.
그러면 합계 일억을 이티에프에 투자하려고 하는 계획이시군요.
일억 정도 되는 거죠.
그리고 오늘 이렇게 합계 사천백만 원 정도를 투자하신 걸로, 어, 보여집니다.
네. 맞습니다.
네. 그러면